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님 이미 짐을 넣어 놓으셨고요. 휴지통이 있고, 들어가면 왼쪽에 신발장이 장착되어 있고 오른쪽에도 신발장, 출입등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트 바닥재고요. 이 차량은 댐퍼도어입니다. 댐퍼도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 잠깐 들어가면 고객님이 이렇게 짐을 넣어놨어요. 지금 고정변기고 물을 틀어놓고 이렇게 막아놨죠, 고객님이. 자, 눌리면 물이 빠른 속도로 쫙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애기 수전 달고 야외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고, 하단에 이렇게 샴푸, 비누 각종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SOG가 기본 장착인데 켜면은 스위치가, SOG가 스위치 없는 것도 많은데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만 켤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밑에 거는 환기팬이고 위에는 더운 바람이 들어옵니다. 고객의 요청에 따라 화장실의 온풍 시스템입니다. 단독입니다. 화장실만 필요하시면 온풍을 따로 장착이 됩니다. 이거는 보일러 켜는 거하고 별개로 바닥은 화장실 난방이 들어오는데 샤워할 때 추위를 타신다고 여름에도 온풍 장치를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온풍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20V 컨트롤. 참 특이하죠? 온풍 장치가 화장실에 장착되어 있다. 댐퍼도 이게 짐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하단은 이렇게 막히고 상단이 이렇게 막히기 때문에 샤워 시에 물이 밖으로 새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벙커는 국내에서 가장 큰 벙커입니다. 한번 보시면 좌측에 손잡이가 있고 우측에 손잡이도 있고, 생수 3개 넣는 곳, 생수 4개 넣는 곳 및 다용도 수납함이 있습니다. 벙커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V가 설치되어 있고 뒤에 접이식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다용도 수납함이 3개가 있습니다. 12V, 2개 20V 코드, 바닥난방 온도 조절하는 거가 되어 있고, 저기도 12V 220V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가구는 기스가 나지 않는 기스 방지 멜라니움 라미네이트 가구입니다. 그리고 이 차가 보시면 화이트 계열로 고객님이 원하셔서 화이트 계열입니다. 먼저 LG TV 장착되어 있고, 밑에 고객님이 원하셔서 이렇게 선반을 하나 장착해서 여기에서 고객님이 필요한 거를 하신다고 합니다. 소파는 저는 이게 남바로 되어 있어서 808 해가지고 색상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화이트는 아니고요. 네, 이걸로 20여 가지 중에 손님이 이거를 선택하셨습니다. 멜리늄 라미네이트 화이트, 황반이 없는 거죠. 수납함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약 높이도 10cm 높고 기존 대비 폭도 넓어서 수납함 극대화, 그리고 뒤에 공간이 굉장히 큰 게 장점입니다. 자, 등은 무드등도 이렇게 켜면 켜집니다. 냉장고는 대형 냉장고가 탑재되어 있고요. 냉동실도 굉장히 큽니다. 이 냉장고는 굉장히 깊어요. 그리고 문이 자동 잠금입니다. 열 때 그냥 안 열리죠. 제껴서 열면은 문이 열리는 자동 잠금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 대형 수납함이고, 이 차는 다른 차와 틀리는 게 아까 얘기했던 화장실에 온풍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객님이 요청하셔서 서랍장이 2단입니다. 하단에 하나, 우측에 하나. 보통 한 개인데 이번은 고객님은 2단을 원하셔서 2단, 이렇게 서랍장 2단, 밑에 수납함, 2단 수납함, 화장실 온풍 시스템이 이 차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그리고 보시면 싱크대는 굉장히 깊고 넓죠. 코브라 수전에 싱크대는 높고 깊다는 거. 수압은 굉장히 세죠. 수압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창을 잠깐 열어보시면 이렇게 90도로 열리는 겁니다. 90도로 열리고, 이 창을 밖에서는 안에 안 버리고 안에서는 밖에 버리는 열 차단, 자외선 차단, 그리고 칼라입니다. 완전 친한 일반 그게 아니고 썬팅을 안 해도 됩니다. 캠핑카는 썬팅을 보통 하시면 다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강해서 주먹으로 때려도 깨어지지 않는 강하고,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철제입니다. 철제. 이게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저희들은 철제 두라륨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널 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각종 컨트롤러도 여기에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는 무회전판 전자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
무회전판 전자레인지. 그리고 옆에 다용도 수납함으로 생수 6개 넣었지만 각종 수납함이 많이 되어 있고, 여기에 충전도 비가 오는데도, 지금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오는데도 충전이 되어 있어서 밖에 내놨는데도 다 썼는데도 지금 100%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늘 여기에 널 기다려 기다려.
요트 장판이 들어갑니다.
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이 차는 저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 않고 굉장히 크고 넓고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지금 캠핑카들이 대부분 벙커가 깨지는데요. 저희들은 벙커가 깨어지지 않습니다.
맞춰주고 있어.
지금 이 칸 기반으로 만드는 차가 벙커가 안 깨지는 차가 없어요.
누군가 너를 미워해.
저희 것만 안 깨지고, 이삭부터 제가 지금 안 깨지는데, 큰 벙커와 명품 캠핑카, 최고의 캠핑카만을 만드는
대체 왜? 누군간 또 너를 사랑해. 알잖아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
김병도입니다.
누가 널 욕해. 내가 가서 때려줄게. 불안
이렇게 요트 바닥재는 뒤에 이렇게
널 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천처럼 돼 있고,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이게 오리지널 요트 바닥재고요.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
우측에 있는 것은 무늬가 요트 바닥재지 일반 장판입니다. 보십시오. 일반 장판입니다.
떠올려줄래.
원조개발자 김병도는 짝퉁을 쓰지 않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늘 여기에
삼부레적칸은 이렇게 목형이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이 목형에다가 FRP를 찍을 때도 진공 성형 방식으로 고압축으로 인장 강도가 매우 강한 좋은 FRP를 찍어내기 때문에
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 주고 있어.
명품 캠핑카가 되는 겁니다. 이 목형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캠핑카를 만들면서 본인이 원조라고 하면 안 되겠죠.
누군가 너를 미워해. 대체 왜?
원조는 이 목형이 있어야만이 가능합니다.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 알잖아 사랑.
3부 캠핑카와 2사 캠핑카를 제외하고 짝퉁 캠핑카들이, 벙커 큰 캠핑카들이 왜 벙커가 다 깨질까? 이유가 있습니다. 기술력, 자재, 노하우, 그것 없이 뺏겼기 때문에 모두 벙커가 깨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차들을 보십시오. 벙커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십시오. 차를 지탱하는 판넬입니다. 외부의 이삭 캠핑카와 3부 캠핑카는 공통점이 공기층이 있고 합판이 붙어있고 GRP입니다. 지금 짝퉁 캠핑카들 공기층이 있는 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GRP를 썼는지 알루미늄 판넬을 썼는지 뭐를 썼든지 간에 저렇게 단열이 뛰어난 공기층까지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김병도가 만드는 차입니다. 예, 왜 얹어, 지나가자, 얹어. 자, 오케이, 지나가세요.
제이모빌 아우러스
지나가세요. 자, 얹혀 있어요.
4인차 FRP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세요. 후진. 자, 이렇게 떼면 이렇게 새 거는 아직 기스 하나 없어요. 이 번호를 띄우면 새 거는 기스 하나 없어요. 이렇게 약한데 이게 FRP입니까? 플라스틱입니까? 이렇게 놓으니까 결로가 생기겠죠. 벙커도 똑같습니다.
널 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
20초 경과, 30초 경과,
날 떠올려줄래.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늘 여기에 널 기다려 기다려.
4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
50초 경과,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 주고 있어.
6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미워해. 대체 왜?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
70초 경과 후에도 불이 안 붙습니다.
그저 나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
기판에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혹 누가 널 욕해.
그래서 뒤에 활처럼 탁 휘어져 있죠.
내가 가서 때려줄게.
저렇게 차이 나는 저게 3부 특별판 판스팀입니다.
불안하고 지칠 때면 나 떠올려줄래.
저거를 넣어야 승차감이나 모든 것을 역할을 하는데, 에어서스 작업할 때 저것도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켜고 불을 다 켜도 전혀 떨림이 없고, 그만큼 인덕션도 다운이 안 되죠. 인덕션도 잘 환기되게 매립을 잘 했다는 얘기고, 두 번째 커피포트. 자, 전자레인지 끝났다고 소리가 우네요. 다시 더 눌러요. 자, 그러면 커피포트면, 자, 커피포트 끓고 있죠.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는 불도 안 떨리고 흔들림도 없다는 얘기는 전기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고, 보통 펌프를 켜면 뜬다는데 펌프 켜서 이 상태에서 물을 틀고 있습니다. 자, 물을 틀고 있는데도 전혀 불이 흔들림이 없죠. 이것이 김병도표 최강전기입니다. 배터리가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얘기고, 배선도 잘 했다는 얘기고, 인버터 성능도 좋다는 얘기고, 전기가 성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좌측이 일반 캠핑카 회사에 들어가는 물통입니다. 보시면 올라갈 수 없도록 꿀렁꿀렁거려서 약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당연히 향기 물통도 안 되고 약합니다. 삼부레저 칸에 들어가는 물통은 향기 물통이고, 스템보다도 비싸고 국산이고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굴러도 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데 이 물통은 밟을 수도 없고 올라갈 수도 없고 터집니다. 사람이 먹는 청수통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가 않습니다. 청색 데칼이고요. 차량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1800W, 태양광 1800W, 인산철 배터리 1200A, 휠 타이어 교체했습니다. 청수 200리터, 350리터까지 선택이 가능한데 200리터 기본 장착하셨고 오수통은 180리터 장착했습니다. 먼저 에어서스도 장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서스라고 글이 써있죠. 이거를 올리면, 손으로 올리면 에어서스가 바퀴가 올라가고요. 내리면 내려갑니다. 여기 계기판에 보시면 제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 게이지가 내려가죠. 내려가면서 내려가고 올리면 같이 올라갑니다. 고정변기와 그 다음에 SOG를 기본 장착된 거고요. 화장실 환기팬 기본 장착됐고, 주유구, 그 다음에 자동 환기팬, 인버터를 쓰거나 한전 충전을 하든 전기를 쓰면은 열이 나면 무조건 인버터에 환기팬이 돌아갑니다. 보일러실 환기팬이 들어가고 한전 충전이고, 4채널 CCTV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4채널 CCTV가 장착되어 있고, 어닝은 3.5m 독일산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큰 대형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크고 왼쪽에 12V, 220V 코드가 있고요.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이 나오죠. 양 조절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메리 수납함이 크게, 굉장히 깊죠. 깊고 크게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청수주입구 에어 라인입니다. 차 타이어에 공기압을 넣을 수 있고, 이 바닥에 모래 같은 게 끼죠. 발판에. 여기에 바람도 넣고, 그리고 전면에 겨울 같은데 눈이 쌓여 있을 때 에어로 불면 끝납니다. 태양광 청소부터 세차 후에도 물 같은 거 에어로 청소할 수 있고, 번호키가 장착되어 있고요.